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여러분 오늘 5월 21일 주일날입니다. 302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평안하신지요? 여러분 지난밤도 행복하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늘 주일 맞아서 날씨도 참 화창하고요. 주일 성수하고 예배 드리고 나서 보니까 시간이 벌써 오후가 훌쩍 넘어가 버렸습니다. 지금 어쨌든 오늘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행복과 기쁨이 가득하신 그런 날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일요일이라고 하기에는 많은 일들이 있었죠. 예, 지금 일본에서는 후쿠시마 오염수 시찰단이 나가서 내일부터 이제 뭐 시찰을 한다고 합니다만은 과연 시료 채취도 하지 않고 검사를 하지 않는데 어떻게 후쿠시마 원전수에 대한 오염수에 대한 구분을 할 수 있을런지 참, 왜 그러한 들러리를 꼭 서야 하는지 안타까운 마음뿐입니다. 또 시찰단에 포함된 전문가들은 거의가 다 반대하는 오염수에 대한 문제점에 대해서 냉혹하게 짚어내는 전문가들은 다 배제됐다고 하는 그런 소식을 우리가 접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뭐하고 있는 건지 알 수 없습니다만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일본에서 기시다 총리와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생활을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쨌든 고양시에는 여러분 유채꽃 축제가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강매 문화공원에서 유채꽃 축제가 활짝 열려서 만개하고 있습니다. 5월 28일, 27일, 28일까지 개최한다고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어제 사실 그 행주산성, 행주산성에서 행주야 축제가, 행주가 예술이야인가요? 예, 축제가 지금 어제 개막해서 오늘까지, 그저께 개막했죠. 금요일부터 토요일 오늘까지 3일간 개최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참 날씨가 여름날입니다. 아주 떼약볕이 무척 강하게 느껴지는 여름날입니다. 전기 소요도 많고 지금 선풍기, 냉장고, 뭐 하다못해 에어컨까지 틀고 있는 그런 가정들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전기 난방비와 전기세 폭탄으로 서민 경제에 파급적인 아주 그러한 아픔을 주고 있는 시점입니다. 우리가 왜 이러한 고통을 감내하고 감수해야 되는 건지 알 수는 없습니다만, 지난 우리 작년에 선거를 어떻게, 투표를 어떻게 했는가를 한번 돌아보면 좀 반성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잘해야 되는 것이 투표라는 것을 뼈저리게 경험한 그러한 한 해였습니다. 지금 어떠십니까? 여러분 주변과 생활은 평안하십니까? 그 평안한 생활 속에 5월이라는 특성 속에서 우리가 5.18 민주화 운동을 되돌아봐야 되고요. 또 매일 나날이 지금 시청 앞이나 광장, 그 세종 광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세종로 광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러한 집회와 시위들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냥 뉴스가 싫고 누군가 꼴보기 싫어서 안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현재 실정과 문제점들에 대한 모든 부분을 국가 안보뿐만 아니라 외교, 경제, 사회, 정치 모든 부분 우리가 관심을 갖고 생각해야 되는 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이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루하루의 삶 속에 우리가 많은 부분을 생각하게 되는 그러한 시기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또 오늘 참 특별히 오늘 부부의 날이죠. 5월 가정의 달 뿐만 아니라 부부의 날을 맞아서 우리 가족들 각자 부부 관계 또 어떠신지 한번 점검도 하고 작은 마음이라도 전할 수 있는 그런 따뜻한 그러한 가정과 부부들이 많아졌으면 하는 그러한 희망을 가져봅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동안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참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었는데요. 그러한 생각 속에서 정말 가정이 평안해야 사회나 나라도 평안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 부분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이루어진 지금 현재 주어진 삶 속에 우리가 정말 어떻게 열심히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면서 소통해야 되는가, 그리고 그것을 얼만큼 노력해야 되는가를 한 번쯤 뒤돌아보고 반성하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지금 뭐 한미일 히로시마 정상회담이 시작됐습니다. 물론 뭐 이제 위령비 참배도 있었고요. 어쨌든 하지만 일본의 기시다뿐만 아니라 일본인 극우 세력들의 심정적인 통정, 그런 진심 어린 그러한 사과가 필요하지 않나. 그리고 또 우리 강제징용 피해자들에 대한 또 그 유가족에 대한 어떠한 보상도 일본 국가적으로 실질적인 배상이 이루어져야지 되는 것이 진정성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우리가 지금 후쿠시마 원전수뿐만 아니라 지금 원전수 그 오염수, 오염된 오염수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 후쿠시마산 수산물을 또 수입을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들 참 눈여겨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만, 그것을 그냥 정권의 입맛대로 뜻대로 마음대로 결정한다면 이 부분에 대한 것은 분명히 국민적 막강한 반대에 직면하는 파국적인 상황이 일어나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후쿠시마 원전수 처리 관련과 관련 그 오염수 처리 관련해서 오늘 우리나라에서 이제 시찰단이 파견을 했는데, 시찰단 말 그대로 눈으로 보고 오는 것 뿐입니다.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죠. 하다못해 오염수 자체의 시료 채취 조사도 못한다고 한다는 것은 그 나라에 가서, 일본에 가서 들러리만 서주고 홍보 효과만 내주는 부분이 되지 않겠는가. 또 IAEA가 어떠한 결정을 내리든 그 부분에 대한 결정을 올바르게 내리기를 강력하게 촉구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루하루 매일 그러한 일들로 시청로나 세종대로에서 벌어지고 있는 시위, 집회들이 정말 그냥 공연불로 끝나는 그러한 집회가 아닐 거라는 기대와 응원을 전하는 바입니다. 오늘 저는 아침에 나리꽃의 나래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리꽃의 나래, 다선 김승호. 내 안에 날마다 피어나는 꽃들이 나를 안다고 하지만 사실 아무도 알 수 없죠. 왜냐고요? 나도 나를 모르는데 어찌 누가 나를 안다고 하겠어요. 나리의 생각과 마음도 난 알 수 없어요. 왜 노랗게 자신을 피웠는지. 다만 그 또한 하늘과 자연의 뜻. 오늘 피어날 또 다른 꽃을 느끼고 판단하기엔 난 너무 많은 것을 모르거든요. 그저 오늘 그대가 활짝 나래 치는 모습에 반했을 뿐이랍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나래꽃의 노란 그 나리꽃의 그 어떤 그 바람에 흔들리는 날개짓이 마치 평안한 세상의 평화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평화, 또 그 아름다운 그 노란 빛이, 그러한 그 삶의 상생을 위한 그러한 나비의 색 같은 그러한 마음들, 그것이 정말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 민주주의와, 민주주의는 뭐 자유는 어차피 민주주의 안에 속해 있는 거니까요. 민주주의와 평화, 그리고 평화를 위한 정말 진정한 국민들의 가치와 사랑이 하나 되는 그러한 바람을 가져보고 써보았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여러분 행복하셔야 됩니다. 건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쁜 소식 가득한 그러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로워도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그러한 삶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날씨가 많이 뜨겁습니다.
물 자주 복용하시고요. 그리고 따뜻한 물, 이왕이면 좀 미지근하고 따뜻한 물을 자주 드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건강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많이 지적해 주십시오. 잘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